가즈아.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이벤트 MC 철철철철철 서철입니다. 와. <laughs> 네. 자, 오늘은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 초록 리본 걷기 대회를 신청을 했는데 대회 측에서 이렇게 키트를 주셨습니다. 다 같이 열어볼까요? 네. 2020 초록 리본 걷기 대회 나 혼자 걷는다. 네. 라는 이름으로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팜플렛이네요. 네. 2020 초록 리본 걷기 대회 서울특별시에서 주최를 하고 재단법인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에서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대회 안내하고 모집 이벤트, 그리고 장기기증의 날 간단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장기기증의 날은 매년 9월 9일이죠. 네. 이번 연도는 코로나 때문에 조금 늦게 시작을 했다고 하네요. 장기기증은 뇌사에서 생명을 다할 때, 네, 기증을 하면 최대 9명까지 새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 다음도 한번 계속 열어볼까요? 네. 아, <laughs> 정말 요즘 없어서는 안 돼. 네. 또 있으면 너무 좋은. 네. 라이온에서 준비했네요. 아이 깨끗해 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세균 소독제입니다. 즉석에서 한번 사용해볼까요? 네. 좋아. 네. 항상 코로나 예방 수칙을 지키는, 네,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가자의 주인공 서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손 소독제, 아, 깔끔해. 향도 좋네요. 네. 자, 그리고 와, 이것도 뭔가요? 굉장히 화려한데, 네, 치약 같아요. 맞네요. 로즈민트 치약이네요. 네, 저 민트 좋아하는데, 네, 로즈도 좋아하고, <laughs> 네, 둘 다 짜잔 합해져 있는, 네, 로즈민트 치약입니다. 네. 자, 와, 정말 귀엽죠? 네. 초록 리본을 달고 있는 마스코트입니다. 리보니, 네, 리보니, 네, 리보니, 리본, 리보니, 네. <laughs> 왜 보니, 나보니, 너보니, 리보니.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네. 예쁘고 깜찍한 리보니 인형, 네. 안녕.
자, 그리고 와우, 이게 뭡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주, 족, 시, 간. 네. 아, <laughs> 저는 뒤에 이게 적혀 있어서. 네. <laughs> 아, 발과 다리 쿨링 시트네요. 네. 편하게 얘기하면 마사지 파스. 네. 어우, 저희 처음 봤는데요. 사용했던 지인들 말 들어보면, 네, 굉장히 필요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와, 한번 딱 여니까요. 굉장히 쿨한, 그런 향이 나네요. 네, 총 1, 2, 3, 4, 5, 6, 6장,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도 발이나 다리에 붙여서, 네, 신나게 걷기 대회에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게 뭔지 아세요? 네. 핸드폰 거치대에 사용하는 그립톡이네요. 네. 안정적인 그립감, 거치대 기능, 한손 터치, 이어폰 줄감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네. <laughs> 굉장히 성능이 많은 그립톡까지 또 초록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산뜻하네요. 네. 자, 그리고 쿠폰이 있습니다. 세븐일레븐 이 초록 리본 언택트 걷기 대회를 응원합니다. 네. 참가 신청 시 입력해 주신 번호로 세븐일레븐 점포에서 생수 모바일 쿠폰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모바일 쿠폰까지 생수. 걷기 대회에 필요한 용품들이 종합 선물 세트처럼, 네. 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면 그 받는 어린아이 그 심정처럼 굉장히 나올 때 나올 때마다, 네, 뿌듯하고 기분 좋고 설렙니다. 자, 이번에는 리플렛 같아요. 네, 사랑의 장기 기증 리플렛 홍보대사가 최주연님이시네요. 네, 최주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훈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시죠? 네, 지훈님이 저를 보고 활짝 웃고 계시네요. <laughs> 같이 웃어요. 네. 자, 총, 와, 몇 장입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장까지. 네. 그래서 장기 기증, 네, 희망 등록을 할 수 있는, 네, 또 리플렛입니다. 저도 등록을 하고요. 그리고 또 뜻을 같이 하는 많은 지인들에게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야, 이건 뭐예요? 네, 3D 입체 패션 밀착 연애 마스크. 네. <laughs> 마스크네요. 이야, 이 마스크를 하고 걷기 대회를 하라고 또 마스크까지. 네. 자, 한번 써볼까요? 네.
그냥 마스크가 아니라, 네, 완전히 이 대회를 위한 전용 마스크네요. 네. 한쪽에는 2020 초록리본 걷기대회라는 로고가 찍혀 있고, 또 한쪽에는, 네, 인형, 예쁘고 깜찍한 인형, 리본이 인형까지 또 로고가 예쁘게 찍혀 있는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걷기대회에 참여하겠습니다. 네. 와, 정말 섬세하고 디테일한 선물 하나하나, 네, 정말 사랑의, 네, 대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는요, 와, 스포츠 타올 같은데, 짜잔, 와, 네. 9월 9일은 장기기증의 날이라는 이름으로 스포츠 타올을 하고, 네, 자, 손 소독제 하고, 물을 먹고, 네, 예쁜 인형을 들고, 또 마스크를 쓰고, 네, 야, 정말 섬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네. 배너까지.
가즈아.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언박싱으로, 네, 같이 한번 펼쳐봤고요. 네. 끝난 다음에는 바로 저도 사랑의 장기 기증, 네, 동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네, 19일부터 또 동네를 정해서, 네, 또 열심히 언택트로 달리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함께 가자. 후! 감사합니다.
가즈아.